오이타駅にさ、めっちゃ太い。
오늘 100만 원, 정부 지원금을 100만 원을 받아서 굉장히 생각보다 빨리 기분이 좋습니다. 지금은 밥 먹으러 애들 만나서 밥 먹으려고 밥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.
大丈夫です。アルコール除菌だけお願いします。ここですいません。アルコール収集だけお願いします。
이거 끝나고 뭐하니?
너
너무 귀엽죠?
귀엽냐?
너무 귀여워.
아, 진짜. 알겠죠, 이거?
にポテトがついてきます。で、もちろんこれだけでも美味しいんですけど、当店コンセプトが自分のオリジナルのハンバーガーを作って。
자랑 중. 함지민.
はい。
비슷하게 파는 거.
됐어. 그냥 어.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すいません、お時間かかりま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너무 귀여워. 꼬리 잘렸어, 근데.
めっちゃ太ってる。
本日も JR 九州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웃냐고. 아니, 여기 지금 제일 창 아니냐고. 여기 제일 숨을 바빠야 돼.
배불러. 나 뛰었어.
아, 오케이, 맞아, 맞지.
周囲へのご配慮をお願いいたします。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西大分行きです。
大分駅にさ、めっちゃ太いマカロンの
いや、チーズとチョコはちょっとね、ちょっと。
그때구나.
아, 귀여워, 애기.
분노가 차오른달까.
얘기만 해도 진짜 내 아리송하긴 해.
맞아. 진짜?
뭐야, 뭐야.
어, 깜짝이야.
아니, 가게 이쁘다.
가게 이쁘지, 여기?
잘하지?
여기 너무 이쁘다. 여기 바다 비치는 거 있잖아.
아, 우와, 우와.
<laughs>
あと注文の
かわいいかわいいかわいい。
はーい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ーい。
かわいい。
찍는 거냐?
반대쪽. 우리 왔던 반대쪽.
아, 왜 숨어? 왜 숨어?
まもなく列車が参ります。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
통학 전철, 통근 전철이라고.
그니까. 아, 빨리.
바닐라 라떼.
바닐라 라떼?
그냥
귀여워. 아기 같아. 귀여워.
아니, 저 대학 졸업한 사람.
<laughs> 뭔가 유치원 졸업생 알지? <laughs> 유치원 되게 귀여워.
속상해, 속상해.
소츠교. <laughs> 어, 졸업 축하해. 아, 귀여워. 다 잘 나왔다, 근데 언니.
小さいものから四角い紙がつながって。
はい、すいません。
中身は、本と、衣類ですかね。
はい。
まあ、それ以外は入ってらっしゃらない。
あ
そして鶏天定食の5本入りを1つ。はい、で以上です。
XS. 예. 아무튼 오늘 니시오이타 가신다고 들었어요. 맞죠?
맞는 것 같아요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된다. 오.
따라따라따.
어렵긴 한데 나 해봤어. 어려웠어.
해볼래?
내 왼쪽은? 여기도 이렇게 나올 거니까. 여기 왼쪽이네, 여기나. 빨간색 중간이야.
언니 너무 잘해.
에이.
와우.
오, 대박. 야, 조커 다 해야지, 조커. 조커 어디? 아, 내 거구나, 이거 안 돼.
이별 브이로그가 있더라고요. 저 오늘 이별했어요.
1 7ですかね。
あ、セブンじゃなくて、はい、カット、はい。
カトーのはい。のどのあたり、ゴミ置き場どこら辺ですかね。
こっち。
ここにゴミ置き場ですね。
はいはい。
はい、わかり
1650円になります。
はい。
ね、どうぞ23日のね、水曜日、朝8時半までに出しとってくださいね。
はいはいはい。
このゴミ置き場。
꽃등 그녀. 졸업 축하하고.
졸업해요.
유튜브로 볼게.
네. 이제 갔다 올게.
안녕.
안녕.
바이바이. 우산 챙기고. 바이바이. 언니 키 챙겼어?
키? 아니.
服、本、服。
어.
売りが6000円。はい。はい。これが控え。はい。で、もう一回3。
잘하긴 했다.